다다다다. 찢어봐. 와! <laughs> 아, 진짜 찢어버리네 젠장. 자, 복권 밀리 오래간만에 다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복권 밀리 한번 읽어볼까요? 전체 방식은 밀리와 같습니다. 4분 후부터 유닛 생산 시 일정 확률로 꽝, 축, 대박 이렇게 되는 거고요. 꽝을 하면은 다른 게 확률이 또 올라간다고 해요. 지상 포트랩이 다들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아마 초반에 사기치는 사람들을 방지하기 위해 있는 거겠죠? 겁나 셀 것 같다. 이러면 정찰 못 가. 정찰하지 말고 그냥 짤까? 째보자, 째보자. 중냐 앙폼. 우리 팀은 저기, 상대팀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정찰을 어바로크가 해줄 거니까 저거 믿고 천천히 보도록 하죠. 개요. 그치 그치. 기억났어. 옛날에 한번 해본 적이 있긴 한데 그때 기억 완벽하게 안 나고요. 어쨌든 재밌었던 기억이 나서 다시 한번 갖고 왔습니다. 이거 재밌어. 아무래도 복권이다 보니까 또 운빨 요소가 있잖아요. 스타크래프트는 이제 스타크래프트가 아니야. 스타크래프트는 저는 3요소로 나뉜다고 생각을 해요. 투혼, 매운디, 렌타디. 그 세 개입니다. 투혼이 짱 재밌어. 투혼이 진짜 간맵이긴 해. 아, 근데 확실히 EUD가 발전하다 보니까 EUD 덕분에 스타가 재밌는 것 같아. EUD가 재밌는 게 많어. 조비듬. 이거 먹어. 좋았어. 이거도 먹어. 좋았어. 오, 정찰 가주시네. 착해. 자, 그럼 한번 뽑아볼까요? 오케이. 앞마당 해차리. 자, pylon 완성. 저 Stargate 가겠습니다. 원래 Stargate 가는 빌드가 별로 안 좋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다를 수 있죠. 복권 밀리는 개념이 운에 맡기는 체제가 많기 때문에 확률이 적용되는 타이밍부터 딱 가볼게요. 가자! 아, 그냥인데? 테란. 아, 그럼 종족이 잘 섞여있네. 저그가 한 명씩 있고 테란이 한 명씩. 뭐가 개쩌냐. 가지 말자. 야, 뭔 소리야 저거. 뭐가 개쩌는데.
아니, 개쫄리게 하네? 짐 레이너 당첨된 거 아니야 진짜? 제발 피닉스! 와, 나이스! 보라열 낙타라락 요크맨. 어? 아, 워필드네? 이제는? 짐 레이너가 아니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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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타니스 뽑자. 아르타니스. 괜찮아! 자식 나 피닉스! 아, 개쎄! 폼 클렌징. 아, 와필드! 님 당첨 좀 대봐. <laughs> 아니, 당첨 좀 대봐. 이 남았잖아, 이. 근데 dragoon 뛰어가고 있어. 저분 죽는 거 아니야? 아, 무슨 와필드 하나 hatchery가 날라가, 어? 제발! 아, 다행이다. 어? 아! 더 좋은 거였네? 어, 뭐죠? 짜식아! 짜식아! 아직 죽지 않았어, 힘내! 모조가 온다, 모조가! 콘택트! 아니, 결국 하늘의 왕자, 하늘의 왕자인가? 얘 뭐죠? 그래도 제가 막아드렸습니다. 이게 오바로크 잡아. 코코넛. 아니, 당첨이 안 돼. 저러러러링 저러러러링 저러러러링. 아, 스카우트야. 망했어. 아, 커세어 뽑을걸. 바보 같은. 아, 얘를 뭐하냐. 이 비싼 걸, 어? 비싼 쓰레기. 그래도 모조는 굉장히 좋아. 같이 치자. 그래, 오바로크 잡아. 쩌러러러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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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러러러링. 라자갈 라자갈. 오바로크 죽여버리면 돼.
모조 따다다 따다. 겁나 세네? 아니 이중 양자포 데미지 실화임? 캐리어. 아, 캐리어 가면 안돼. 아, 그래. 캐리어가 구려. 생각해보니까 캐리어 그냥 태사다르만 <laughs> 타고 있는 쓰레기 몸빵용이잖아. 그래서 다크 금방지게. 금방지게. 으아! 오케이, 나이스. 빼빼빼빼빼. 당황스럽죠? 생각보다 모조가 세서. 아니, 피닉스 좀 당첨돼봐. 톰 깨젠스키네? 깨젠스키를 뽑았네? 근데 이 게임 복권 밀리니까 아직 몰라. 앞마당 있으면 좀 더 여유롭게 당첨 확률을 올릴 뿐이지, 저분이 죽은 게 아닌 이상 의미가 없어. 톰 깨젠스키. 아니, 피닉스 좀 당첨돼봐. 어때요, 제 모조? 굉장한 화력이죠? 셔틀도 영웅 있냐? 다다다다 다다다다. 뭐 찢어봐. 와! <laughs> 아, 진짜 찢어버리네, 젠장. 끌라킹이라니. 와투투 와스터미. 슈퍼 receiving 떴어. 라자갈 도와줘. 라자갈 있어야 돼. 톰 까잔스키 자식. 셔틀 소급. 옵자르버. 옵저버 영웅 없냐? 슈퍼 옵저버 이런 거 없어? 성파일 디시모 pylon. 잠깐만, 가스. 오! 피닉스! 요크밴드 포라열. 슈퍼 피닉스도 있냐 그럼? 더블 드래곤. 아니, 저거 나 도와줄 방법 없어. 나도 미안 니마. 안타깝지만 방법이 없다. 라자갈이라도 가줄게. 안돼, 죽을 것 같아.
그래도 한 놈 처치했다. 아, 이분도 털렸네. 근데 1대1 되겠다 이거. 근데 왜냐면은 이게 overlord가 detecting이 되면 모르거든? 근데 overlord가 먼저 죽어. 개념상으로 내가 갈 수가 없어 이게. 나도 이게 옵저버 따이면 어떻게 될지 몰라서 옵저버 뽑아놔야 돼. 최대한 조심히. 이게 영웅 크래프트잖아 어찌 보면. 아니 잠깐만. 안돼, 질 수 없어. 뭔 소리야. 나 손 죽었잖아 그래도. 근데 이분 왜 이렇게 당첨이 안 돼 님? 님아 당첨 좀 돼봐요. 아니 죽었어 이 사람. <laughs> 피닉스 피닉스 제발. 답은 피닉스야. 대비해야 돼. 그리고 스카웃. 아니야. 아 맞아. 아니지 않아. 하하 바보. 다 져버렸네? 나이스, 잘 버텼다. 영웅 크래프트니까 어떻게든 버텨봐. 그거 대비 중이야. 걱정하지마. 내가 대비할게 어떻게든. 괜찮아 괜찮아. 내가 어떻게든 대비할게. 지금 피닉스밖에 준비 안 하고 있어. 아 근데 dragoon 사업은 해야 돼. 이 바보 같은 dragoon. 제발! 맹스크 오기 전에. <laughs> 아 근데 방법이 없어 니마. 나도 쟤 잡을 방법 없어. 지금 피닉스 몇 개 없단 말이야. 힘을 모아야 돼. 힘을. 한 방에 끝내자. 한 방에. 피닉스 모아서 한 방. 오! Yes 재키촌! What to do what me? 개쩔어! 이제 데뷔돼! 내가 이제 도와줄게. 죽었네? 그냥 가세요. 당신의 희생 기억하겠소. 야 미쳤다 아르타니스. 오 살았어. Creep에 기생해. I'm a creeps. I will love. Creep에 기생하라니까?
자, 힘 많이 모았습니다. 그래서 리바 딱 준비해서 작살 네발이기. 오케이? 맹스크 하나 빼곤 뭐 없어. 딱 리바랑 같이 가가지고 작살내면 됩니다. What to what's me? 양이 개 많아. 어? 니마 엘리는 방법이 없. 알다리스? 알다리스가 왜 나와? 오? 하미야모 타모가마. 알다리스 말 못하냐? 아, 이 자식 말 못하네. 재미없게. 타워도 이게 있대. 타워도 당첨 있다고 하니까. 리바 당첨 안 됐어? 아이, 까까비. 근데 알다리스 형님? 매우 지금 귀중한 병력이야 이거. 저 기 많이 모았거든요 지금? 도레 또 마이 레. 자, 1대1인가? 자웅을 겨뤄보자. 누가 더 운이 좋았는지 한번. 어? 뭐야 이건? 아, 어? 무슨 포토? 강포. 강포. 오, 강포, 강포, 강포. 지금 님들 이거 견적 나오거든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응! 도레 또 마일레. 들어가, 들어가. 이거 못 막아. 내가 볼 때 견적 나왔어. 이거 내가 이기는 견적이야. 내가 이기는 견적이야. 좀 뒤로 들어가. 도레 또 마일레. 아, 잠깐만. 아! 맹스크 왜 두 개야? 가짜지롱. 씨, 겁나 세. 아! 들어와! 리시브링! 리시브링! 어때 건방진 황제 주제! 내가 많이 모았다.
와, 좋았다. 두크 장군이었네? 왠지 세더라. 저 잡았어. 저건 그냥 시즈야. 다다다다 다다다다. 피닉스는 공격력 40이네? <laughs> 낙타르륵! 역시 복권 밀리 이런 재미라는 거지. 자, 복권 밀리. 아, 오랜만에 했는데도 재밌습니다. 재미가 아주 있는 그런 유즈맵. 당첨 잘 됐네요. 이분이랑 내가 멀어서 살았네. 다행입니다. 자, 아무튼 우리 팀의 승리 끝이야. 끝! 유바! 우!